かなり首尾の悪い、なんて言いますかね、いたずらっ子が。
뒤지지는 않지만 블랙은 할 수 있죠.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정선생님, 적 발견!
네, 꼭 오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토요일 밤에.
장전!
네, 많은 기대들 하고 계시죠.
적을 발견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되게 좀 임팩트가 세기 때문에 역시 언제나 그랬지만 무서우실 겁니다. 펜닉은 한번 붙이시면 안 떼는 게 저한테도 정말 뭐라 그래야 될까, 상처가 아니고, 펜닉 달았다가 BJ 재미없다고, 방송 재미없어졌다고 펜닉 확 떼버리면 그게 되게 상처를 받더라고요.
멋지게 격파했어요.
제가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저도. 그래서
장전했어요.
상황 따라서, 왜냐면 BJ도 BJ가 예쁠 때가 있고 미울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황 따라서 예쁘다고 붙이고 또 좀 섭섭하다고 떼고 그러면 그럴 바에는 아예 안 다는 게 낫지 싶어요. 원래 팬닉이라는 게 내 방송에 몸담고 있다는 존재감을 알리기 위해서 붙이는 건데, 내 방송에서는 큰 용 달고 있고 타 방송에서는 작은 용 달고 있고 이러면 좀 그러니까 한번 붙이시면 좀 오래 저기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궤도가 손상되었습니다. 준비됐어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전! 네, 다음 손님.
감사합니다. 네,
적을 발견했어요.
예, 기억하죠. 내가 방송을 했는데 모두 고생하셨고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저는 내일 또 편집을 해야 돼서 오늘 저기 뭐야 이제 목요일인데 목요일 밤에 다시 녹색방으로
적을 발견했어요.
교전했어요.
찾아뵙겠습니다.
바랍니다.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추천 제차 잊지 마시고 오늘 밤에 또 뵙겠습니다.
장전!
감사합니다. 네, 안녕.
격파를 확인했습니다.
바이바이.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장전 끝! 교전 허가 발견했습니다.
적을 바랍니다. 네, 다음 손님.
장전 완료! 적과 조우했다는 무전입니다. 적을 발견했어요. 아까웠어요.